고공 플레이라든가 뒷공간을 허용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됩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그대로 오른발로 슈팅!
슈팅 가야죠? 오케이, 좋았습니다.
골키퍼 정면.
일단은 측면에서 돌아가는 오버래핑하는 선수가 있었고 그 부분에서 한 번 더 믿고 밀고 김종훈 선수의 이제 슈팅까지.
다시 한번 하프라인 근처 중원에서 치열하게 몸싸움 이루어집니다. 이번에 왼쪽으로 잘 열어줬습니다.
아, 잘 올려놨어요.
한 번에 연결해줬습니다.
Good 크로스예요.
그대로 박스 안쪽에서 좀 길었고요.
아, 좀 길었네요. 자, 주어.
일단 공 살아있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일단 중앙에서 원투패스 이후에 그 다음에 염기훈에게 떨어졌고요.
길었습니다.
염기훈이 그렇습니다.
많이 밀리고 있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수원이 지금 경기 상대에 대해서 준비를 잘했다고 생각이 잘 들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자일이 한 번에 올려줬습니다. 헤더!
오!
위쪽입니다.
자일의 크로스, 그 다음에 허용준의 헤더까지.
살짝 내줬고요.
헤더자는 많아요.
계속된 몸싸움. 그리고 왼쪽입니다. 왼발 슈팅!
김영욱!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 확실히
양형모 골키퍼.
김영욱, 뭐 김종호 한 번씩 미드필드에서 중거리 슈팅, 그 다음에 콤비 플레이.
주거니
여기 이렇게 이제 옵션을 나눌 수 있다는 거죠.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좋아요. 컨트롤 허용준!
라인 쪽인데요. 국내쪽 슛! 골!
오!
선제골 전남입니다.
전남이네요. 역시 허용준의 기가 막힌 퍼스트 터치 이후에 cutback 하면서 좋은 경기를 보여준다는 거죠. 막 역시나 때려야죠.
쪽인데요. 그대로 오른발 슛! 골대 맞습니다.
오!
그리고 다시 한번 헤더!
야, 지금의 크로스에서 박기동 선수의 가슴 트래핑 이후에 떨어진 볼로 드롭 슈팅으로 이어 도미의 길목 차단.
옆으로 빠집니다.
아, 다시 한번 역습
이번에 왼쪽에서 빠르게 들어갑니다. 자일인데요. 자일 왼쪽에서 중앙으로 자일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해결하겠죠.
하지만 이번엔 양형모 골키퍼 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 선수가 본인이
네, 자신감이 있었을 텐데요. 뒤로 흐른 공 전방으로 내줬습니다. 산토스가 흘려줬고요. 왼쪽입니다.
해야죠.
왼쪽 열려줬습니다. 한 번에 올려줬습니다.
잘 올렸어요. 와,
뒤쪽인데요. 그대로 흘렀습니다.
크로스도 좋았고 타이밍도 좋았습니다.
살짝 내줬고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자, 고승범
이번엔 고승범 태클 앞정면에서 산토스 슛!
때려야 돼요. 산토스!
골! 산토스의 동점골!
산토스의 개인 능력으로 인해서 와, 수비 한번 벗겨놓고 정확한 슈팅. 고승범 선수가 산토스에게 잘 연결됐죠. 그러면 때린 척하면서 한 템포 늦춰주고 다시 한번 슈팅. 야, 고승범의 패스. 그 다음에 산토스의 정확하면서도 강력한 슈팅. 역시 산토스네요. 저 선수
이미 뭐 K리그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산토스고요.
그쵸. 단신에 불구하고 네.
휘슬이 울렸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11라운드 전남 드래곤즈 대 수원 삼성의 맞대결, 양팀 1대1로 비긴 채 후반전으로 갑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017 11라운드 전남 드래곤즈 대 수원 삼성의 맞대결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화면 왼쪽이 수원 삼성, 오른쪽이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삼각편대가 괜찮아요. 염기훈, 박기동, 산토스 다 열렸죠?
박스 아닙니다. 돌아가는 과정 산토스 내줬고요. 그다음 오른발 슛!
때려야죠.
높이 떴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측면에서 가운데에 연결되고 산토스가 뒤에서 이제 들어오는 미드필드 선수에게 연결해주고 이종성의 슈팅 마무리까지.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롱스로인을 가져갑니다. 수비수 헤더. 발로 띄워줬는데요.
Good 패스예요.
산토스 쪽입니다.
산토스!
그대로 왼발 슛! 옆그물입니다.
야, 이게 역그물이네요. 자, 올라오면서 퍼스터치 잘 떨궜죠?
결정적인 찬스 산토스입니다. 그렇죠. 중앙으로 흐른 볼. 그대로 오른발 슛!
때려야죠?
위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오히려 중앙에서 가운데로 인스윙 킥.
네, 왼쪽입니다. 수비수 벗겨냈습니다. 중원으로 이동. 반대쪽 비어있는데요. 살짝 내줬고 넘어졌습니다만 뺐습니다.
오! 자, 꽂아놨어요?
그대로 걸려 넘어졌습니다.
자, 걸려 넘어졌는데 찍었어요.
페널티킥! 최효진이 파울을 범합니다.
박기동이 만들어내네요.
들어가는 장면.
장면.
원정에서 앞서갈 수 있는 기회를 맞게 된 산토스 그리고 수원 삼성. 이호승과 산토스입니다. 산토스 천천히 다가갑니다. 산토스 찼습니다. 정확히 들어갑니다.
오! 자, 여유를 갖고 상대 골키퍼 이호승 선수의 타이밍을 뺏은 산토스네요.
다시 보시죠.
기다렸다가
완전히 타이밍을 뺏었습니다. 왼쪽에서 공격 이어갑니다.
이슬찬 잘 열어줬죠?
잘 열어줬습니다. 유고비치 한번 열어줬습니다.
가져가야 돼요.
그대로 왼발 슛! 정확하게 맞지 않았습니다.
지금 유고비치의 크로스까지 자일의 발끝에 걸리긴 했으나 임팩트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한번 접어줬습니다. 박기동 살짝 내줬고요.
반대 열렸죠?
산토스 왼쪽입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왼발 슛!
오!
다시 한번 왼발.
자, 이 찬스를 살리지 못하네요. 염기훈 선수가. 침투 패스 좋아요.
좋은 패스입니다. 자일인데요. 박스 안쪽입니다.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그대로 슛! 골대에 맞습니다.
오! 자,
이번엔 전남이 골대를 맞춥니다.
전남이 골대 맞히네요. 최재현이네요.
자일인데요.
맞아요, 자일.
스피드를 붙입니다. 수비수와 1대1 열어줬고요.
잘 줬어요.
안쪽입니다. 그대로 패스 됐고 오른발 오른발!
유고비치!
수비수가 막아냅니다. 수비수가
토미가 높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만들을 수 있거든요.
토미의 오른발 슛!
토미! 세컨 볼 떨어진 거에서 요번에 토미의 오른발.
슈팅을 가져가 봤던 토미였습니다.
수원은 지금 걷어내고 시간 끌어야 되고 그 다음에 블럭 쌓아놓고 형태 유지해야 되죠.
네. 열어줬어요.
오!
자일인데요.
야, 지금 슈팅에서 박강선 선수의 태클이 없었다면.
스피드를 내줘야 되는 박대한이고요. 띄워주는 과정 태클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종성의 허슬플레이.
그리고 염기훈이에요.
제가 염기훈 더 가져가도 돼요.
계속 갑니다. 염기훈인데요.
자, 1대1이에요.
염기훈 수비수와 1대1 그대로 여기서 태클이 걷어나갑니다.
마무리하나요? 염기훈 선수 마무리하네요.
살아있어요. 슛! 골!
자, 이렇게 마무리하네요.
결국 터집니다. 염기훈.
경기를 마무리 짓는 염기훈의 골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터지네요. 염기훈 선수. 1대1 상황에서 본인이 일단 전남 수비 선수들이 일단 다 지쳤어요.
네.
그렇고 역습에 역습을 가져갔고 염기훈 선수가 두 번의 실수는 없네요.
후반 종료 직전 버저비터가 터집니다.
자, 여기에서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한데 수비 선수들도 지금 약간 포기한 듯한 모습, 이 모습은 좀 보기 좋지 않네요.
네.
수비 숫자가 3명의 숫자가 있었는데 염기훈 선수가 너무나 쉽게 지금 슈팅 찬스를 줬다는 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전남 수비가 아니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수원 오늘 좋은 경기를 보여줬고 거기에서 경기 운영이나 좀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경기 종료됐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 클래식 2017 11라운드 전남 드래곤즈 대 수원 삼성의 맞대결, 결국 수원 삼성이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